안녕하십니까, 이부장입니다. 다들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 바로 K9 더 뉴 K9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가지고 오게 된 계기가 구독자분들 중에서 K9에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것 좀 갖고 와서 찍어달라, 그렇게 요청들을 많이 해주셔서 일부러 발품 팔아서 업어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 프로필은 더 뉴 K9 3.3 GDI Executive 등급의 차량이어서 옵션 굉장히 빵빵합니다. 연식은 2016년식 키로수 14만 1000km대를 주행을 했고요. 단순 교환과 판금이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1270만 원에 옵션 좋은 K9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정말 고급스러운 세단에 맞는 색상이죠. 블랙 컬러로 준비를 했습니다. 면발광이 들어간 HID 헤드램프 들어가고요. 전후방 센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기형 그릴이 들어가고요. Around view 기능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화현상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안개등 LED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게 고급 세단의 정석이죠. 측면 한번 같이 보실게요. 19인치 순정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트레드 40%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숨구멍 들어가고요. <laughs> LED limiter 들어가고 있습니다. 썬팅 농도 다 짙게 포진되어 있고요. 외판이 그냥 아, 나는 너무 고급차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차 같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고급스러운 모습을 한층 더하는 차량이고요. 정말 고급스럽지 않나요? 대형 세단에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면 very good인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는 지금 거의 민머리 스님 정도 되는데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제가 서비스로 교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보시죠. 정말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게 어떻게 1000만 원 초반대인 차량인가요? 지금 봐도 너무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 어디 하나 깨지거나 흠집난 곳이 없는 두 줄 LED 램프 들어가고요. 이 크롬 몰딩이 정말 깔끔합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같이 볼게요. 전동 트렁크 같은 파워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쾌적하고요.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마찬가지로 정말 너무 완벽한 그림 같은 그 컨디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공간 한번 같이 볼게요. 2열 시트 공간입니다. 전좌석 오토 윈도우 시스템 들어가고요. 이 하이 글로시 재질이 정말 깔끔한 것 같습니다. 액티온 사운드 들어가고요. 수동식 커튼 들어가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보드, 창문 상태 다 깔끔하고요. 시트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상태면은 깔끔하게 주행을 하신 편입니다. 뽀송뽀송하고요. 2열 armrest에도 옵션이 가득해요. 열선 들어가고요. 에어컨, 공조기 시스템 들어가고 리어 커튼, 각종 DIS 옵션, 프론트 버튼까지 2열 armrest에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단에 요거 잠깐 보여주시면은 썬루프가 들어가는데 내려주세요. 잠깐만 보여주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1열 시트 한번 가볼게요.
1열 시트 공간입니다. 운전석 편의사항을 위해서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요. 1열 전체 열선 통풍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전동식 사이드미러 기능, 전좌석 오토 윈도우 기능 들어가고요. 요추 받침 기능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편에 전동식 telescopic 차세 제어장치 미끄럼 방지 기능이죠. HUD 기능, 전후방 센서까지 정말 빵빵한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키 이렇게 두 벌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봐야죠. 3.3 GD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14만 1,952km를 주행을 했습니다. 계기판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상단에 HUD 기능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그립감 너무 좋고요. 하이 글로시 재질과 이 가죽 처리가 정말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오토와이퍼, 볼륨 버튼, 모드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들어가고요. 여기 핸들 열선은 여기 핸들 밑에 숨어 있습니다. 트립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보실 수가 있고요. 상단에 ECM 하이패스 유보 기능을 탑재한 룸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two 채널 블랙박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대망의 옵션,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작동 잘 되는 모습 비춰지고 있고요. 쉐이드도 이렇게 전동으로 들어갑니다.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 기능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기능과 이 around view 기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에어컨은 dual auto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고요. CD changer 기능과 각종 info 시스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정말 깔끔합니다. 우드 그레인이 들어가는데 정말 나무 소재인 것 같아요. 전자기어봉 시스템, 전자파킹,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고요. DIS 옵션이 들어갑니다. 내비게이션 기능과 유보 기능, around view, rear 커튼, 스노우 모드까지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매뉴얼까지 이렇게 구비가 돼 있고요. K9을 자주 찍는 이유는 그만큼 문의량이 많아서 많이 찍는 겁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간 더 뉴 K9은 정말 귀한 차량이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엔진룸 한번 같이 볼게요. 엔진은 3.3 GDI 엔진이 들어갑니다. 지금 영상에 담기실진 모르겠지만 정말 정숙한 모습을 지금 비춰주고 있어요. 올량호 판정을 받았고요. 한 달에 2000km 동안 성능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1000만원 초반대 더 뉴 K9의 파노라마 선루프, 정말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 프로필은 더 뉴 K9 3.3 GDI Executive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16년식 키로수 14만 킬로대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과 판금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가격 오늘 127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